안녕하십니까. 저는 이비인후과 전문의이자 아로마의학 전문의인 김석준입니다. 오늘은 에센셜 오일을 활용해서 가정에서 상처라든지 벌레 물림, 그리고 화상 등에 쓸 수 있는 에센셜 오일 레시피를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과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피부염, 화상, 벌레 물림, 상처 등에 이제 바르는 에센셜 오일 레시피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그래서 병원에 가지 않고서도 가정에서 자가로 치료가 가능하겠죠. 예를 들면 이런 화상 같은 경우에도 이런 화상이 집에서 에센셜 오일 레시피를 잘 활용하게 되면 이렇게 2주 정도면 치료가 되는 양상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집에서 만들었을 때 최상의 전제 조건은 양질의 오일을 사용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저희 연구소에서 권하는 오일의 종류를 들어보면 주로 유럽계 오일을 권하는데, 영국의 티스랜드, 프랑스의 사노플로레, 그리고 독일의 노이몬트, 영국의 셸리 프라이스 등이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일반적으로 성인 기준 50kg 이상에서는 대개 얼굴에서는 10%, 몸에서는 20 내지 40% 정도로 사용하게 됩니다. 물론 발톱 무좀이라든지 감염의 경우는 30%에서 40% 정도까지도 쓰고 있습니다. 유아 소아는 성인 기준으로 해서 농도를 조절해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사용되는 공통 오일을 보게 되면 라벤더, 티트리, 제라늄, 페퍼민트 등이 사용됩니다. 이 오일들은 다 부드럽고 자극성이 적은 오일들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이제 용도에 따라서 추가 사용이 가능한데, 예를 들어서 화상이 심해가지고 감염이 있을 때는 오레가노라든지 클로브 오일을 부가적으로 섞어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또 이걸 만들기 위해서는 캐리어 오일, 즉 식물성 오일이 필요한데, 포도씨 오일이라든지 알몬드 오일, 그리고 항산화도, 즉 오일을 오래 보관하기 위해서 위점 오일을 같이 넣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에센셜 오일과 식물성 오일, 그리고 이 10cc짜리 에센셜 오일 보틀, 그리고 이 dropper가 준비가 되어야겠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보면 몸에 피부병이 있을 때 이거 치료할 때 우리는 대개 20% 농도로 사용하게 되는데, 1cc를 dropper로 측정하게 되면 20drop이 나옵니다. 이렇게 미국식 기준이죠. 프랑스는 40drop을 잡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10cc 용량으로 만든다고 할 때 10cc를 drop으로 환산하면 200drop이 되겠죠. 그래서 이걸 20%로 만든다면 200drop에 20%는 40drop이 되겠죠. 그래서 이것을 라벤더 10drop, tea tree, 제라늄, 페퍼민트 각각 10drop씩 해가지고 40drop을 만들어서 섞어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또 다른 예로 얼굴에 사용했을 때는 대개 10%로 사용하는데 역시 포도씨 오일 10cc 이걸 환산하면 200drop이 되는데 10%로 만들게 되면 20drop이 되겠죠, 토탈. 그래서 이것을 라벤더, tea tree, 제라늄, 페퍼민트를 각각 5drop씩 사용하면 넣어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나이, 체중, 몸 상태에 따라서 이 농도는 조절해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피부 도포 후에 따갑고 자극적이면 농도를 좀 줄여서 희석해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사용하시면 항상 비상 오일로서 가정에서라든지 야외에 나가게 될 때 상비약으로 구비하시면 벌레 물렸을 때라든지 상처라든지 또 화상에 대비할 수 있는 아주 최상의 레시피가 되겠습니다. 이 정도는 병원에 가시지 않고도 직접 집에서 만들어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제 강의에 질문 있으신 분은 제 이메일로 질문 주시면 성심껏 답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